이 생명이라고 하는 세포라고 하는 이것이 공통적인 본능이 있습니다. 본능은 재생회복이에요. 존속, 유지하려고 하는 그것은 회복이고 복구하는 거고 재생하는 건데 손상된 부분을 원상복귀시키는 거거든요. 그 복귀 능력은 우리 몸의 연골세포든 신경세포든 어떤 세포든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늘 경직된 표정으로 심각한 자세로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심각하죠. 이제 생명이라는 게 이게 한 번밖에 없는 거고, 시간이라고 하는 건 흘러가면 다시는 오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기회는 한 번뿐이고, 그래서 한 번 우리는 망가진 어떤 신경, 뇌, 뇌경색이 와서 뇌 신경세포 한 번 망가지면 재생이 안 됩니다. 그리고 또 어디 무릎 관절이나 이 관절, 어깨 관절이나 척추 관절이나 연골이라는 거는 한 번 이렇게 닳아서 연소가 되고 마모가 되면은 이거는 다시 생겨나지 않습니다. 이런 상식 아닌 상식들을 알고 있죠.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 잘못된 것을 너무 우리가 많은 상식들을 알고 계세요. 보통 이제 병원에서 의사 선생님들이 그런 말씀을 하시죠. 외과 같은 데 가면은 아이고 무릎 연골이 다 닳았습니다. 이 연골 닳으면은 이거 다시 회복은 안 됩니다. 그러니까 많이 걷지 마세요. 그런 말씀들 하시죠. 그래서 일면 맞는 부분도 있습니다. 의사 선생님들이 하시는 말씀이, 아이고 사진을 찍어서 보니까 연골이 닳았어요. 연골이 뭡니까? 이제 연한, 아주 연한 이제 재질의 뼈인데, 뼈하고 뼈는 이제 이게 마찰이 생기고 이제 마모가 생기니까 완충제가 필요해요. 그래서 이제 만문한 뼈, 뼈는 이렇게 생겼거든요. 골두가 있고요, 뼈대가 있는데 이 뼈 대부분은 이제 돌덩어리예요. 근데 이 골두 부분은요, 이게 왜 크냐면 속질은 딱딱한데 겉부분은요 말랑말랑한, 이 자동차로 말하면 안에 부분은 휠이고 휠은 이제 쇠죠. 딱딱한 부분이고 겉부분이 타이어 같은 이제 말랑말랑한 부분이거든요. 완충제로 되어 있습니다. 충격을 흡수하고 원활하게 움직이게 하기 위해서 작은 관절이나 이런 큰 관절이나 척추 관절도 그렇게 생겼는데요. 어쨌든 뼈의 끝부분은 연골로 되어 있는데 연골과 연골이 우선 만나요. 그래서 걷거나 할 때도 충격이 생기거든요. 뼈와 뼈가 부딪히고 마찰이 일어나고 이런 건도 충격을 흡수를 하고 또 여러 가지 이제 혈액의 순환이라든지 모세혈관의 순환이라든지 영양소 공급을 위해서도 이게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연한 재질의 연질이 있는데 이것이 한번 이제 마모가 되면은 재생이 안 된다. 우리는 이렇게 이제 상식으로 알고 있는데요. 그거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연골도 재생이 됩니다. 다만 얼마나 이제 필요한 만큼 충분히 많이 재생이 되느냐, 그리고 얼마나 빨리 되느냐, 그 재생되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리느냐, 그것이 사람에 따라서 또 나이에 따라서 우리 몸이 가지고 있는 회복되는 그 시간, 그건 다 다르죠. 그래서 회복률이라고 하는 얼마나 많이 회복이 되느냐, 그리고 회복 속도, 이건 시간이 얼마나 빨리 회복이 되느냐, 그것은 이제 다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연골이 다르면, 특히 무릎 같은 부분이 연골 다르면 이게 재생이 어렵기는 합니다. 쉬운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무조건 어려운 거고 무조건 안 되는 것은 아니다. 그 말씀을 이런 이 시간을 통해서 꼭 드리고 싶은데요. 뭐 어떤 신경세포도 마찬가지고요. 피부나 근육 같은 것은 우리가 회복이 잘 되고 재생이 잘 되는 거는 여러분들 다 아실 겁니다. 상하거나 이제 상처가 생기거나 또는 이제 찰과상을 입었을 때 병원에 가시는 분도 계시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찰과상 저 운동하다가 많이 다치는데요. 뭐 손에도 뭐 상처가 많습니다. 그런데 저는 좀 씻고 뭐 청결, 소독은 해야 되겠지만 굳이 병원에 가서 약을 바르고 뭐 꿰매고 수술을 해야 된다든지 안 하셔도 우리 몸이 거의 대부분 회복이 되거든요. 자연 치유가 된다는 얘기거든요. 우리가 생명이, 심장이 뛰고 생명이 살아있는 한은, 우리가 숨쉬고 이렇게 눈 뜨고 살아있는 한은 우리 몸의 모든 세포는 재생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도 분화되고 있거든요. 계속 세포가 분열하고 있고 물질 대사가 일어나고 있고 그것이 세포 재생입니다. 제가 늘 강의 때마다 말씀드리지만은 이 세포가 재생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생명의 본능입니다. 본능, 생명 본능이거든요. 생명체는 사람의 우리 몸의 세포든지 우리의 큰 우리 몸이라고 하는 생명체든지 작은 바이러스라든지 뭐 세균이라든지 단세포 생명도 그렇고 뭐 식물세포, 동물세포 다 마찬가지지만은 이 생명이라고 하는 세포라고 하는 이것이 공통적인 본능이 있습니다. 본능은 재생회복이에요. 재생회복. 재생입니다. 우선 자꾸 분열을 해야 되거든요. 후손을 자꾸 만들어야 존속, 유지하려고 하는 본능이 있습니다. 그것은 회복이고 복구하는 거고 재생하는 건데 손상된 부분을 원상복귀시키는 거거든요. 그 복귀 능력은 우리 몸의 연골세포든 신경세포든 어떤 세포든 가지고 있습니다. 한번 손상됐는데 재생이 안 된다. 그것은 어떤 특정 환경에서만 그렇습니다. 몸에 염증이 계속 있다든지 몸에 피로가 있다든지 면역력이 저하됐다든지 영양 공급이 안 된다든지 체력이 저하돼서 과로 상태라든지 우리 사람의 이런 이 불리한, 우리 몸에 불리한 이런 환경에서, 이런 상태에서는 재생회복이 잘 안 되거나 느리거나 영원히 안 될 수도 있죠. 그런데 무조건 안 돼. 이것은 잘못됐다는 거죠. 예, 무조건 안 되는 게 아니고요. 항상 안 되는 게 아니고, 그리고 재생되는 세포가 따로 있고 뭐 안 되는 세포가 있는 게 아니고, 재생회복되는데 걸리는 시간이나 또는 회복률, 얼마나 많이 회복, 90%까지 회복이 되느냐, 50%밖에 회복이 안 되느냐, 뭐 그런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회복은 다 되고 재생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질병이 생겼을 때, 질병은 세포의 손상입니다. 어떤 질병이든지 그 부분에 그 기능을 담당하고 있는 그 조직, 기관, 세포의 손상이거든요. 손상된 것은 자동으로 회복되고 복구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 몸이 최소한 그런 장치는 가지고 있는데 그 자동 회복 능력, 복구 능력, 그 재생 능력을 우리가 얼마나 효율적으로 끌어내느냐, 개발시키고 활성화를 시키느냐, 그것은 환경에 달려 있는데 우리 몸이 가지고 있는 체내 환경입니다. 환경. 그 환경이 우리 몸이 전해질이기 때문에 전해질 산성 환경이거나 독소가 가득한 그런 나쁜 불리한 환경에서는 세포 재생이 일어나지가 않고, 일어난다 하더라도 굉장히 더디게 일어나고, 예를 들어서 뭐 교통사고를 당했다든지 낙상을 당했다든지 상처를 입었을 때 젊은 사람들이나 아이들은 빨리 낫는데 어른들이나 나이 드신 분들이나 노인들은 회복이 느린 거. 이것은 우리 생명의 근본적인 합법직성 원리거든요. 불리한 환경에 놓이면 회복 재생이 잘 안 되고, 유리한 환경을 만들어줬을 때 회복 재생이 잘 되고, 그러나 이것은 둘 다 재생되는 것은, 회복되는 것은 다 공통적인 생명의 본능이라는 거죠. 우리는 어디에 손상이 됐던, 연골이 닳았던, 무릎에 관절염이 생겼던, 뭐 어깨에 관절염이 생겼던, 척추에 관절염이 생겼던, 염증 상태에서는 회복이 안 되는 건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 염증을 이겨내는 면역 기능, 면역세포가 제 기능을 못하는 상태에서는 회복이 안 되더라는 거죠. 그래서 의사 선생님들이 이거는 회복이 안 됩니다라고 얘기하는데, 그거는 조건을 무시한 얘기죠. 조건, 염증이 없는 환경, 우리 몸이 혈관이 깨끗하고 피가 맑고, 피가 맑아서 순환이 잘 되고, 양질의 영양소가 잘 공급이 되고, 우리가 규칙적인 활동과 규칙적인 생활습관 이런 걸로서 컨디션을 잘 유지해서 음양의 균형, 균형 잡힌 어떤 생활을 해서 우리 몸에 온전한 환경을 만들어줬을 때는 그 환경 속에서는 재생 안 되는 세포란 있을 수가 없고, 재생되지 않고 회복되지 않는 질병이란 있을 수가 없다. 이것이 이제 자연치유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자연치유관이고, 많은 자연치유 전문가들이 가지고 있는, 주장하는 바인데, 이것은 자연의 이치고요, 생명 본능의 이치라는 거죠. 이 원리를 가지고 있고 이 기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 몸은 어떤 병에 걸리고 어떤 악조건에 놓여도 다 회복될 수 있다. 무턱대고 그냥 의료에 의존하고 병원에 의존하고 의사와 약에 의존해서만 병을 치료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우리의 잘못된 생각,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바로 잡아 나가자는 거죠. 그래서 그 생각을 바꾸는 그 발상의 기초, 발상 전환의 기본은 뭐냐면, 우리 생명은 자동 회복 기능이 있고 자동 회복은 어떤 경우에도 이루어질 수 있다. 단 그 회복될 수 있는 조건과 환경을 만들어주면 된다. 그것은 우리가 내가 해야 되는 거고, 내가 능동적으로 해야 되는 거고, 나만이 할 수 있는 거다. 이 사실을 우리가 꼭 명심하시고, 좋은 환경과 좋은 조건을 우리 몸속의 환경, 이거를 만들기 위해서 식사와 운동, 규칙적인 식사, 양질의 식사, 규칙적인 운동, 스트레스 관리 이런 것들을 잘 하셔야 된다는 거죠. 현대병의 대부분이 사실 염증과 관련이 있고 염증성 질환이거든요. 염증을 제거를 해야 되는데 이 염증이 우리 몸에 스스로 가지고 있는 소염 기능, T세포, NK세포 이런 면역세포들도 그렇고, 또 그 염증의 부산물로 생겨난 독소를 이 장이나 또는 이제 대변, 소변, 호흡, 땀 이런 걸로 배출을 해야 되는데, 분해하고 배출시켜야 되는데, 그것이 이제 운동이 필요하고, 적당한 식사, 장의 원활한 기능을 위해서 소식이나 단식도 필요하고, 관장이나 이런 요법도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자연요법을 가지고 우리가 얼마든지 몸의 환경을 바꿀 수가 있고, 우리가 몸의 환경을 바꿀 때에 어떤 병도 치료 가능하다. 그런 사실 우리가 꼭 명심하시고 이제 생각을 바꾸시고 노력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실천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실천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